안녕하세요, 이겨울입니다. 야, 지금은 유월 십이일 목요일이고요. 어, 오전 열한 시가 넘었습니다. 보다시피 저는 지금, 어, 태백 방면으로, 어, 운전하고 가고 있고요. 어, 오늘, 어, 저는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 오늘 새벽까지 게임을 하고, 그리고 모텔에서 좀 푹 그 낮에까지 자고, 그리고 운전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했는데, 어우, 새벽에 게임하고 이제 제가 주차장에서 잠깐, 아, 너무 피곤해서 눈 좀 붙여야겠다 했는데 일어나 보니까, 예, 오전 열 시가 넘었더라고요. 제가 차에서, 카지노 주차장 차에서 한 여섯, 일곱, 여덟, 한 다섯 시간 정도, 예, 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제 집에 가고 있는데 오늘은 태백 방면으로 제가, 어, 사 일 동안 게임하면서, 어, 뭐 커피도 마시고 뭐 식사도 하고 이러면서 컴프를 쓰긴 썼는데, 예, 한 십오만 원 정도 금액이 남아 있어서, 어, 태백에 과일 가게 가서 여름 과일 뭐 수박이라든가 참외라든가 이런 거 좀 사가려고, 예, 아직 유월 십이일이면 컴프 금액이 남아 있으려나? 아, 일단 가보려고요. 그래서 이쪽 방면으로 지금 제가 운전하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에, 수요일 날은, 음, 아침 열 시에 입장해서요, 음, 하루 종일, 예, 블랙잭 게임만 했습니다. 새벽 세 시까지 게임을 하고, 그리고, 어, 한 1시간 정도 이제 객장에 돌아다니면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또 인사도 하고, 또 슬롯머신 잭팟 금액들도 좀 현황을 보고 이랬었는데, 아, 어제 블랙잭이요. 정말 어제 하루는 말 그대로, 예, 다사다난했어요. 제가, 어, 어제가 사 일차 게임이었고, 어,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음, 다 블랙잭 그 오 층 이십 다이 테이블에서 게임을 했는데, 어, 그동안 삼 일차 동안에는 블랙잭 게임하면서 큰 일이 없었거든요. 어, 뭐 게임에서 내내 잃고 있다가 뭐 불슈가 좀 있으면 그때 좀, 음, 복구를 하고 또 번전하고 조금, 음, 소액이지만 따가지고 아웃을 하고 그랬었는데, 어제는 아, 역시 그 블랙잭은 테이블 분위기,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들하고 어, 게임을 같이 하는지, 이게 승패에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 다시 한번 어제 느낀 하루였고요. 어제 혹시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은 보셨을 거예요. 제가 아침에 오전부터 에, 테이블 핸디하고 좀 언성을 높이면서 에, 소란이 좀 있었습니다. 어제도 제가 말구에 앉았는데 저랑 제 옆에 말말구 사장님이 예, 계셨는데 그 말말구 사장님이 이, 어, 막 십사도 받고 십오도 받고 십육도 받고 막 이래. 그러니까 그 초구에 또 이구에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이 이제 좀 불만이 있으셔. 아니 그 말구 쪽에 있어서 자꾸 이렇게 카드를 계속 받으면 어떡하느냐. 아, 물론 어제 제 옆에 말말구 사장님이 조금 과하시긴 했어요. <laughs> 십사, 십오, 십육 다 받으시더라고. 그래서 어, 좀 분위기가 아침에 핸디들 간에 좀 소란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장바닥에 이제 십이에서 힛을 하고 어, 죽었어요. 장받고. 그러니까 이제 그 앞쪽에 계신 분들이 아이 그 딜러 그 장바닥에도 말구에 앉아 있으면 십이, 십삼도 보낼 수 있어야지, 어, 그렇게 다 받으면 어떡하냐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저는 장바닥에 십이, 십삼은 못 보냅니다. 그건 꼭 받습니다. 뭐 십사, 십오, 십육은 거의 안 받는데요. 제가 십이, 십삼을 안 받으면 뭐하러 블랙잭을 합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또, 어, 정 내 플레이가 불편하면 자리 바꿔드리겠다고, 내가 초구로 갈 테니까 말구로 오시라고 그랬더니 또, 어, 자리 옮기기 싫다고 그러셔가지고 좀 아침에 소란이 좀 있었어요. 핸디들끼리. 아, 그러니까 게임이 잘 될 리가 있겠습니까? 예. 내내 그 이렇고요. 어, 정확히 시간상으로 제가 보니까 밤 열두 시, 예, 한 시 정도까지 제가 테이블 페이를 백오십만 원 했었는데 그 백오십만 원 다 잃고 이제 추가 페이 백만 원을 새벽 한 시에 했어요. 음, 그런데 아, 뭐 불슈가 오긴 왔어요. 제가 어제 그 밤 열두 시 막 새벽 한 시까지 다른 자리는 뭐 그럭저럭 괜찮던데 저만 유독 쓰리 예, 뭐 십삼, 십사, 십오 맨날 이런 패만 들어오는 거야. 그리고 블랙잭도 거의 못 봤어. 그렇게 뭐 개패가 들어왔는데 제가 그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기다리면 때가 온다. 언제고? 예, 불슈는 한번 온다. 그때 베팅을 잘하면, 어, 본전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씀 드렸었잖아요. 예, 어제 불슈가 오긴 오더라고요. 새벽 한 시에. <laughs> 너무 늦게 왔어, 불슈가. 그래도 제가 이제 백오십만 원 잃-, 잃은 상태에서 추가 페이 백만 원을 했는데, 아, 마침 추가 페이를 할 때부터 불슈가 와가지고 한 열 판 정도를 하는데요. 뭐 블랙잭도 한 두 번 들어왔고, 장장, 장장, 장장 뭐 이런 패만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예, 뭐 백이십, 백삼십이 쭉 올라오더라고요. 정말, 어, 어제도, 음, 오늘 새벽이죠. 장장 뭐 열 시간, 열한 시간 동안 죽다가, 에, 반짝 한 시간 동안 불슈가 있어서 거의 이제 본전 다 했어요. 그런데 이 새벽 시간에, 예, 또 너무 늦은 시간에 불슈가 와서 그런지, 에, 본전은 못하고 제가 보니까 한 이십만 원 정도 잃었더라고요. 어제 하루 종일. 예. 그래서 새벽 한 세 시 정도였는데 사실 여섯 시까지 게임을 하면 뭐 본전하고도 좀 딸 수 있지 않을까? 혹은 이제 불슈가 어느 시기에 다 끝나니까 아, 이제 내리막만 있을 것 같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가, 아, 다인 것 같다 싶어서 제가 새벽 세 시가 조금 안 돼서 아웃을 했고요. 그래서 어제 최종적으로는 마이너스 이십이더라고요. 그래도 블랙잭 이십 다이에서 뭐 다행이죠. 그 정도. 좀 슈가 좀 좋은 때가 좀 일찍 왔거나, 아, 좀 초저녁에 왔거나 이랬으면, 아, 괜찮았을 건데. 근데 제가 아까, 아, 테이블 분위기 얘기했잖아요. 음, 어제는 핸드들끼리, 예, 신경전도 있었고, 그리고 그 묘하게 앞쪽 일, 이, 삼, 구, 뒤쪽에 육, 구, 칠, 구, 팔, 구 이렇게 윗동네와 아랫동네에, 예, 신경전이 좀 있어가지고 게임이 그렇게 막 재밌거나 뭐 화기애애하게 잘 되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제가 그 전전날은, 어, 돈은 뭐 크게 따지 못했어도, 그리고 뭐 테이블 뭐 딜러 강세이고, 어, 악페이, 예, 예, 이런 분위기에서도 사람들끼리 막 커피 마셔가면서 과자 먹어가면서 사탕 먹어가면서 화기애애 게임을 해서 참 즐거웠다. 음, 물론 뭐 돈을 잃지 않아서 그런 것도 영향이 크지만 그랬는데 어제는 예, 핸디들끼리 조금 언성도 높여서 싸우기도 했고 또 <laughs> 어제 어, 이런 일도 있었죠. 뭐 앞사람이 뭐 십사, 십오를 넘겨버리니까 예, 또 중간에 핸디가 예, 일레븐 더블 기다리고 있는데 예, 패가 밀려서 받아야 될 걸 막 안 받고 이러니까 또 만 원씩 베팅하면서 아, 예, 조금 건조를 부렸다고 할까요? 좀 그런 일도 있었고, 아유 진짜로 어쩐지 너무 블랙잭을 제가 뭐 삼 일 사 일 게임하면서 어쩐지 너무 순조롭더라. 그러더니 진짜 어제 마지막 날은 에, 좀 블랙잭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풍경들을 다 보긴 봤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또 웃긴 일이 몇 가지 있었어요. 두 가지 있었네요. 딜러가 아, 이제 장을 받으면 블랙잭인지 아닌지 이 유리칸에 확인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블랙잭이면 블랙잭이다 하고 게임 끝나고, 블랙잭이 아니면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되는데, 어제 어떤 딜러분이 어, 확인을 안 한 거야. 그리고 어, 딜러 장바닥인데 그냥 게임을 진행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일구부터 말구까지 다 뭐 받을 사람 받고 스테이 할 사람 스테이하고, 그러면 이제 딜러가 카드를 오픈하잖아요. 아우, 알고 보니까 블랙잭인 거야. 여러분들 그 블랙잭 하신 분들 이런 경험 한두 번 다 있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laughs> 아, 그 딜러분도 새벽에 딜링한다고 피곤했는지. 이제 그럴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어, 그냥 딜러 이십일로 간주하고, 예, 뭐 백일 사람은 백이고 이십일인 사람은 이십일이 아닌 경우에는 그냥 다 지는 것으로 그렇게 처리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웃긴 일이 어제 하나 있었는데 <laughs> 저 이런 경우 처음이에요. 어, 딜링을 하다가 어, 육구에 계신 분이, 예, 뭐지? 십사였나? 십오였나? 이랬는데 이제 스테이를 하신 거예요. 스테이. 카드를 안 받는다고. 그런데 딜러가 모르고 카드를 줘버렸어. 히트인 줄 알고. 어, 그래서 이 핸디분이 아, 십육이었나 봐요. 예, 십육에서 스테이를 했는데 딜러가 모르고 히트인 줄 알고 카드를 까버렸어. 그런데 그게 육이야. 그러니까 이제 이십이로 죽어야 되는 상황인데, 예, 핸디가, 예, 항의를 했죠. 어, 난 분명히 스테이 했는데 왜 카드를 주느냐. 그래서 이제 카메라로 확인을 했죠. 그랬더니, 예, 핸디 말대로 핸디가 스테이를 한 거야. 손짓은. 그런데 그거 여러분 아시죠? 어, 블랙잭 테이블에서는요, 이 소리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손동작으로 액션을 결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손동작이 분명히 히트이었느냐 스테이였느냐, 아, 이걸로 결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핸디가 이 좀, 음, 발음이 그러니까 스테이였는데 이게 정확히 크지 않아서 딜러가 히트으로 알아들었나 봐. 그래서 카드를 깠는데 십육에서 이제 육이 나온 거니까 원래는 죽어야 되는 건데 이 핸디분이 어, 난 분명히 손동작 확실하게 스테이를 했다. 그리고 저도 봤어요. 그분이 스테이 하는 걸. 그래서 카메라를 확인한 결과, 예, 스테이 동작이 맞다고 해서, 그러면 그 카드는 어떻게 되느냐. 다음 사람이 받게 되는 거죠. 근데 그 다음 사람이 나야. 그런데 제 카드가 십사였어. 장사. 원래는 제가, 어, 팔바닥인가 그랬기 때문에 스테이를 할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어, 다음 장이 육인 걸 이미 봤잖아. 어떻게? 그거 받으면 내가 이십이 되는데. 그래서, 어, 받고 안 받고는, 음, 제 결정이니까. 그래도 이제 육을 봤으니까 당연히 받아야죠. <laughs> 그래서 농담으로 우리가, 어, 더블 치라고 막 사람들이 십사에서 다음 장이 육인 게 이제 오픈이 돼버렸으니까, 아, 더블 치라고. 그래서 제가 과장님한테, 어, 제가 이제 다음 장 저 육을 받게 될 텐데, 어, 제가 십사인 상태니까 더블 쳐도 돼요? 그랬더니, 아, 고객님, 그건 너무 하시지. 이래가지고 <laughs> 제가 그 카드를 받고 이십, 네, 네, 메이드가 돼가지고 그 판은 이겼는데, 아, 그런 경우도 어제 있었습니다. 예. 근데 만약에 뭐 그 장이 나온 카드가 뭐 장이었다 이러면 제가 당연히 안 받았겠지만, 예. 그 블랙잭 하는, 하면서, 어, 내가 무슨 카드가 나올지 알면서 카드를 받은, 어, 경우는 어제가 처음이었어요. 예. 어쨌든 어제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아, 불슈가 와가지고, 오, 또 저 아는, 어, 또 동생이, 예, 마침 또 그때 나한테 인사하러 온다고 온 거야. 그래서, 어, 슈가 좋으니까 계속 제 패가 장장 장장 이러니까 제 뒷전에서 한 1시간 정도 게임을 하면서, 어, 한 백이십, 삼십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예, 너무 다행이죠. 어제 불슈가 <coughs> 조금 일찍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어.
그래도 뭐 참 다행이었고, 제가 어제까지 사 일 입장을 했는데 이제 블랙잭에서는 첫날 사십 따고, 둘째 날 육십 따고, 셋째 날 삼십 따고, 어제 넷째 날은 삼십일 쿠. 그래서 블랙잭에서는 최종적으로 백만 원 승. 사실 뭐 이십 다이에서는 뭐 크게 땄다 뭐 이런 금액은 아닌데, 워낙 뭐 하루 종일 계속 일타가 어 뭐 밤 시간, 새벽 시간에 뭐 본전하고 조금 따고 이런 거가 계속 사 일 동안 반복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제가 이틀 차에 에, 쓰리카드 알바하면서 또 본 게임을 하면서 제가 이백만 원 잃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셋째 날에도 또 쓰리카드 알바 한 시간 하면서 삼십일 쿠, 또 다이아몬드 찬스 슬롯머신 한 시간 하면서 오십오만 원 잃고, 이러면서 어, 블랙잭에서 백은 땄지만, 에, 쓰리카드하고 슬롯머신에서 아, 삼백오십인가? 삼백 정도? 어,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온, 이번에, 에, 최종적으로 한 사백 정도는 가지고 있었는데, 에, 아까, 음, 보니까 이백오십만 원 정도 있더라고요. 이백만 원 조금 넘게 잃었었는데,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좀 후원금 주신 것도 있고, 어제도 제 옆자리 칠구 사장님이 그 오전에 좀 잘 됐었거든요. 그분이 예, 한 백만 원 정도 따고 계셨었는데, 어, 딸 때 드려야겠다 이러면서 저한테 또 구독료라고 십만 원 주셨고요. 어, 사장님 어제 좀 잘 됐으면 좋았을 건데, 그 사장님 또 밤 시간 새벽 시간에 너무 안 돼가지고 페이를 한 세 번, 네 번 하신 것 같아요. 한 오백만 원 넘게, 예, 잃으셔서, 예, 좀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그 멀리서 부산에 사시는 우리 부산 갈매기님께서 또 전화를 주셔가지고, 어, 유튜브 영상 보니까, 어, 좀 잃고 있는 것 같은데, 예, 또 후원금 또 계좌로 십만 원 보내주셔가지고 힘내라고, 어, 꼭 따라고 응원해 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음, 제가 이제 카지노에 이렇게 게임하러 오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아, 뭐 구독료다, 후원금이다 이렇게 주시는데, 이게 뭐, 어, 그 돈으로, 어, 뭐 게임하는데 보태라 뭐 이런 의미로 주셨겠습니까?
어, 잘 되길 바라고, 이왕 간 거 이기길 바라고, 그리고 또, 어, 너무 무리하지 말고 항상 좋은 모습으로 적절하게 게임 잘하라. 또 그런 모습들이, 에, 구독자들한테 많이 공유되고 보여줌으로 인해서 건전한 카지노 문화, 에, 건전한 카지노 라이프를, 에, 좀 보여주는데 일조를 해달라, 이런 응원과 많은 취지가 담겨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고, 어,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렇게 응원해 주시면, 아, 막, 음, 내가 막 잘해야지 막 이런 생각보다는 조심스러워요. 내가 무리하면 안 되겠다. 잃어도 조금만 잃고 적절하게 마무리를 해야겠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말아야겠다. 결과도 중요하지만, 아, 게임하는 과정 과정이 중요하고 또 그 과정 과정들을 잘 보여드려야겠다라는 책임감도, 예, 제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제도 그랬고 뭐 그그제도 그랬, 그랬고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겨울이다라는 걸 이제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에, 게임 매너, 어, 그리고 또, 아, 어느 정도의 금액으로 어떻게, 에, 잘 운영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누군가 항상 보고 있다, 사람들이, 어, 주시하고 있다라는 걸 제가 의식을 해요. 예. 그래서, 어, 예전과 달라진 저의 모습은, 음, 그렇게, 예, 막 하지 않고 막 나가지 않고 늘, 예, 품위와 매너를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고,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음, 어떤 식으로 좀 건전하고 즐겁게, 예, 이게 하나의 취미이고 레저로, 어, 놀이 수단으로, 어, 카지노가 돼야지, 정말 오천만 원 따겠다, 일억 따겠다 이런 도박의 수단으로 카지노를 다니면 안 된다라는 생각 늘, 예, 가져야 됩니다. 자, 제가 얘기하다 보니까 이 태백에 여기 과일 가게죠. 예, 중앙시장 쪽이에요. 다 왔습니다. 이제 제가 장 좀 보고 또 가는 길에 또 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면 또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이겨울이었습니다.